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사람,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제 2장에는 나오미와 롯이 모압을 떠나가지고 베들레헴에 정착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베들레헴에 찾아왔을 때는 사회적으로 가장 취약한 과부로 돌아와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자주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은 과부나 고아나 이 동급이라는 말입니다. 고아가 누가 돌봐줄 수 없으면 굶어서 죽거나 사회에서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여성 인권이 없고 또 사회적으로 경제적인 활동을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누군가 돌보지 않으면 마치 고아와 같이 과부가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런 취약한 상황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침내는 다 일으켜서 메시아의 반열에, 메시아의 계보에 올라서는 자로 회복을 시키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한나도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일으켜서 귀족들 위에 세우시고 영광의 자리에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연약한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세우시고 회복시키는 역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회복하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나오미와 룻이 어떻게 행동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축복하고 배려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마침내 일으켜 세우시게 됩니다. 나오미는 지금 자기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었으니까 마음에 깊은 상심이 있었고, 또 마음에 상처가 깊으면 말이 좀 가시 돋는 말이 이렇게 나와서 남에게 상처를 주기 쉬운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말에는 언제나 축복의 말, 남을 배려하는 말이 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장에서 이제 룻과 오르바를 이렇게 돌려보내면서 그들에게 하는 말이 8절에 보면 나오미가 1장 8절입니다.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돌아가서 이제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위로받기를 원하노라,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가정에 이런 환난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또 마음이 상하면은 우리가 오히려 자부들을 면책하면서 너희들이 들어와 가지고 액운이 끼어서 우리 집안이 이렇게 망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상황에도 이 나오미는 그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2장에 읽었던 것 중에 2장 20절, 우리가 읽지 않은 부분인데 2장 20절에 보면 이제 룻이 나가가지고 보아스의 밭에서 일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렇게 하니까 나오미가 누구 밭에서 일했느냐? 예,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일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2장 20절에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하면서 자기 며느리와 단둘이 앉아서 은밀한 자리에 있을 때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이제 불평불만을 안 합니다. 늘 축복하고 좋은 말로 이렇게 많이 건네는데 꼭 돌아가 가지고 또 자기 친한 사람들끼리 혹은 부부가 앉았을 때는 꼭 누구가 사실은 내가 당신이니까 내가 하는 이야기인데 하면서 뒷담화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때 그 사람은 그렇고 또 이거는 이 사람은 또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이야기 안 하는데 당신은 가까우니까 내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면서 뒷담화를 우리가 많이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기 마음에 있는 본심인 것입니다. 이 본심을 이야기할 때 축복하는 그 말을 해야 하늘에서 네가 내 귀에 들린 대로 축복을 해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은밀한 곳에 있을 때 하는 말이 진심이지 않습니까? 그 진심이 비평하는 말이면 앞에서 아무리 좋은 말, 착한 말, 선한 말 해도 하나님이 그 진심을 들으시고 내 귀에 들린 대로 비평하고 불만하고 불평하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응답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집에 돌아갈 때 차에서 드라이브 하면서 그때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부부가 앉아서 드라이브 하면 뒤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자녀가 앉아 있는데 교회에서 돌아갈 때, 아, 오늘 하나님 참 은혜를 주셔서 교회 가면 너무나 좋다, 우리 교회를 날마다 축복해야 되겠다라고 예루살렘을 축복하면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데 꼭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누구가 뭐라고 했고 누구가 뭐라고 했고 비평하고 불평하고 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 독이 뒤에 앉아있는 자녀들에게 그대로 들려가는 것입니다. 한국말 못 알아듣는 것 같아도 애들 다 알아듣습니다. 다 알아들어가지고 그 말이 결국 자녀들에게 독이 돼. 아, 교회가 이런 데구나. 앞에서는 축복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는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은 곳이 교회라는 그 의식을 어릴 때부터 가지게 되면 정말 그 자녀들에게 독을 먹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은밀한 곳에 있을 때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고 그 사람을 칭찬해주고 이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래 축복을 하면 축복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2장 4절에 보니까 보아스 이야기가 나오는데 마침 이제 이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일을 하고 우연히 일을 하게 되니까 마침 그때 보아스가 자기 밭에서 베들레헴에서부터 자기 밭에 베는 자들에게 이르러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할 때 너희라는 말이 거기서 일하고 있는 종들입니다. 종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까 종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건 정말 이 고용주와 피고용주 사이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가가지고 종들한테 일하는 걸 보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May God be with you. 이렇게 축복을 하니까 그 다음에 마치 무슨 습관이나 되어 있는 것처럼 종들이 주인에게 May God bless you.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떻게 기업을 운영하면 이렇게 서로가 복을 빌어줄 수 있는 경영주와 종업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이건 정말 오랜 습관과 축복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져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그 시대의 유력한 사람 보아스로 세워주게 되고 이런 축복하는 사람이 축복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자꾸 불평하는 사람, 내 주변에 자꾸 원망하는 사람, 비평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자꾸 몰리는 것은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하는 것을 잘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자꾸 축복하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그런 사람이 내가 축복할 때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진토에서부터 일으켜서 높은 자리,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이 어떠하든지 간에 말을 드러낼 때, 은밀한 자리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꼭 축복하는 말을 우리가 자꾸 훈련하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적극적이고 부지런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복주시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2장 2절에 보니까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룻이 이제 나가는 장면, 일하러 나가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원래 이스라엘 땅에는 하나님께서 이삭 줍기를 하라고 이렇게 계명이 딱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가서 이삭을 주우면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9절에 보니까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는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귀퉁이는 남겨두고 자기가 다 수확을 해서 자기가 수고해서 얻은 밭이지만은 그러나 수확할 때는 내 귀퉁이의 끝까지 다 싸그리 전부 다를 가져가지 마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다 가져가야 됩니다. 있는 것 그냥 싸그리 다 가져가도 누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하나님께서 부탁하시는 것은 이 사회보장 제도죠. 가난한 자들이 먹을 것이 있도록 네가 한 것이지만 귀퉁이는 남겨두고 또 이삭을 벨 때 떨어진 이삭은 가져가지 말라. 그거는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가져가야 될 것이다. 이 사회에 대한 배려를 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또 19절에도 10절에도 보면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고 내 포도원에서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따다가 다 못 딴 것, 혹시 땅에 떨어져 있는 것, 그건 충분히 자기가 집어가도 내 거니까 다 가져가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남겨두어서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라 하는 것을 아예 사회보장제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이렇게 구슬치기 할 때 늘 지금도 회개를 하는데 제가 구슬치기를 하면 그렇게 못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 구슬치기를 딱 해가지고 그 이 삼각형에 넣어놓은 걸 제가 다 따고 끝까지 제가 다 따고 이렇게 가면 나는 와 땄다고 해피한데 그 다음부터 분위기가 굉장히 저를 보면서 애들이 험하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쟤는 보면 이제 그러니까 나는 막 땄다고 막 들고 다니면서 와 해피, 나는 모든 것을 얻었다 이렇게 하는데 주변에 있는 애들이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지면서 내가 왕따가 되는 걸 이렇게 느꼈는데 저는 그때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밑에 좀 못하는 애들, 어리숙한 애들은 다 따도 되는데 조금 남겨두고 가니까 애들하고 친하게 재미있게 잘 노는 것인데 저는 왕따가 그때 왜 됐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성경의 말이 내 거니까 사거리 다 가져간다 이러면 자꾸 왕따가 된다는 것입니다. 늘 좀 모자라는 것처럼 버려두고 남겨두고 이렇게 갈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복을 얻게 되는 이런 것을 아예 사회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보면 이런 삶을 살 때 우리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하튼 이 룻은 찾아갈 때 그냥 가도 되는데 이 자기는 이방 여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가면은 누구에겐가 은혜를 꼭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가 이방 여자지만 들어와서 우리 밭에서 이삭을 주어라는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굉장히 까다롭고 힘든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 룻은 그렇다고 해서 자리에 가만히 있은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가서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한 것입니다. 가만히 기다린다고 복이 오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룻이 일할 때 그 모습을 그 일하는 소년들이 말하기를 이 룻이 내게 와서 단사에서 이삭을 죽게 하소서 부탁을 하였고 우리가 주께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룻이 와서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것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입니다. 쉬지 않고 부지런히 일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과 하늘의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도 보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이 violent하게 정말 폭력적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이렇게 쓰는데 그만큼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시고 예비하신 복이 있지만은 가만히 누워 잔다고 그 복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폭력적인 violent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천국을 침노하려고 계속해서 공격에 들어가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부르짖을 때 그 천국의 복이 우리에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 새벽기도에 나오는 분들이 다 천국을 침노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이불에서 따뜻한 자리가 있지만 그 이불을 폭력, violent하게 그냥 이불을 팍 걷어버리고 이 자리에 다 나와가지고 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부지런하게 찾고 상황이 어려워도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그것을 얻으려고 할 때 그런 적극적인 마음, 부지런하게 끊임없이 찾는 사람, 그런 찾는 교회, 부르짖는 교회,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려고 애통하며 찾는 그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부흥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복을 얻고 회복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이렇게 예루살렘에 돌아올 때는 얼굴이 완전히 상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1장 19절에 보니까 베들레헴에 나오미가 돌아오니까 떠들며 사람들이 이르기를 이가 정말 나오미냐, 정말 나오미가 맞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이 얼마나 10년 만에 상했으면 얼굴을 못 알아볼 정도로 이렇게 상했습니까? 그럼에도 그러니까 베들레헴으로 얼마나 돌아가기 싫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오미가 꼭 돌아간 한 가지 이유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하나님이 베들레헴에 역사하셨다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하나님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은 내가 찾아가야 되겠다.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라도 하나님이 거하는 곳, 하나님이 머무는 곳에 가야 내가 복을 누린다는 이 적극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창피를 불구하고도 하나님을 찾아서 나아간 것입니다. 이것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부르짖으니까 룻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 그에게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룻께서 이 보아스가 말하기를 이 사람들이 돌아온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나오미와 롯이 돌아온 것이 그냥 친구 만나러 고향 돌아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자의 날개 그늘에 머물려고 돌아온 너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늘로 우리가 열심히 애를 쓰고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머무는 곳이다 라고 하면은 모든 상황과 모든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복받기를 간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가정이 일어나고 내 삶이 일어나고 내 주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약하자면 여러분, 남을 배려하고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회복하십니다. 은밀한 곳에 있을 때 축복하는 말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적극적으로 부지런한 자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십니다. 맡겨진 사명을 부지런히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아가서 꼭 은혜 받으리라, 도움을 얻으리라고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개인 말씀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 하마신 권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할 텐데 오늘 11시 반에 radiation treatment 치료를 받으러 가신다고 합니다. 먼저 우리 말씀을 가지고 잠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이 시간 감사합니다. 주의 주신 말씀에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우리도 회복되어지고 복받기를 원하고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내 가정에 하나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늘의 충만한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내 입에 날마다 축복하는 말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아픔과 상처와 하나님의 쓰라림 가운데서도 남을 축복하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쓰라림 가운데서도 아픔 가운데서도 인생의 질곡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내 입에서는 날마다 축복의 말이 넘쳐나리라. 내 입에서는 날마다 남을 세워주는 말, 격려하는 말이 넘쳐나리라 고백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내가 남을 축복할 때 하늘의 축복이 내게 임할 것입니다. 날마다 축복하는 말이 내 삶에, 내 생활 속에, 내 가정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적극적으로 부지런히 침노하는 마음으로 천국의 복을 빼앗기 위해서 앞으로 달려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이 머무른 자리에는 적극적으로 달려나아가고 부지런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하늘의 복을 내 것으로 삼고 침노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은밀한 곳에 나아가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날개 그늘 아래 하나님 머물기를 소원하여서 은혜가 임하는 곳에는 어느 곳이든지 달려가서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두가 일어서며 세워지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황화신 권사님 위해서 하나님께서